일 대 영, 일 대 영.
어 괜찮아. 아 좀 미끄러워.
간결하게 터치하고 마무리. 이게 너야.
여기서 세컨 보면 돼.
바깥쪽은 좀
진짜 뭐 흘린 것 같은데. 토요일 여기는 항상
고정은 아니고.
까비 까비.
어, 나이스 패스. 오, 좋아. 오, 오.
네, 아침 바나나 안 돼.
나이스.
진짜야. 아침에 바나나.
그렇지. 돌아. 슈팅해. 아, 까비.
아, 아깝다.
진짜야. 진짜야. 너 이제 못했어.
그러니까 근거가 뭐야?
바나나가 아침에 아침에 독바 독바나나야.
어, 뭐야 이거?
저녁엔 독사가 또 걱정네. 아침에 독바나나.
됐다. 아, 이게 뭔가요?
아이고, 터치. 아이고.
아, 아 이거 각성. 각성.
오.
오발.
영 가자.
와 와줘야지 와줘야지.
아, 이거는 야, 어림없는 패스.
마무리.
아니 주차를 뭐 아직까지 해.
돌아. 빨리 돌지.
아니 그 정도면 견인된 거 아니야?
여기. 그렇지. 돌아줘야지.
아이.
더 깊숙하게 가 있어.
왔다.
그래, 이런 거라 이런 거라도 하게.
새끼야, 이 새끼야. 새끼야, 발로 받아야지, 이 새끼야.
우리 볼 아니야?
아, 짧아.
더 벌려.
줘야지. 그렇지, 가야지.
좋다 좋다. 마무리.
아, 꼬발.
아.
아깝다.
그냥 꼽아. 야, 좀 정확하게 차던가 꼬마 찰 거면. 아씨. 아몰랑. 아몰랑.
난 모르겠다.
안 들려. 야, 왔자.
가운데 많다 많다.
아니야, 접어. 그렇지.
급해 급해.
야, 뭐가 이렇게 아, 뭐 이렇게 하나씩 아쉽냐 다.
잡기만.
여, 여기 경기가 더 재밌어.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어, 좋다.
나이스.
가자.
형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해도 돼.
그렇지.
아, 아까워.
재밌게 하는 거야?
잡고 돌아도 돼.
어, 뒤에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돌아도 돼 돌아도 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어, 좋아. 죽어 죽어 죽어.
줘야 돼. 아, 이건 줘야 돼. 줘야 돼. 이건 줘야 돼.
오.
오, 알까기.
아, 나이. 아.
치.
안돼. 오, 오, 오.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아 이거 아까 그거 아니에요?
이건 안 들어갔지.
어, 오늘 두 개 봐야 돼. 오늘 영상 두 개 봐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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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고.
잡고 잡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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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샤. 접어야지. 한번 접어야지. 갈겨 슈팅.
마무리. 죽어 마무리. 아, 왜 이렇게 양보해?
아, 정말 가질만 하네.
아우.
넣었어. <laughs>
아, 재밌노. 이? 사 분 남았어. 사 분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이건 해보자. 주고 들어가야지.